아멘. 우리가 이 아침에 함께 묵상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3장 24절에서 31절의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13장 24절에서 31절의 말씀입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 봤습니다. 네, 32절에서 37절입니다. 죄송합니다. 가지고 계신 노트 페이지 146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13장 32절에서 37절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고 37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있어라. 그때가 언제인지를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그것은 마치 여행하는 사람의 경우와 같은데 그가 집을 떠날 때에 자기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서 각 사람에게 할 일을 맡기고 문지기에게는 깨어 있으라고 명령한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저녁녘일지 한밤중일지 닭이 울 무렵일지 이른 아침녘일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주인이 갑자기 오더라도 너희가 잠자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다. 깨어 있어라. 아멘. 우리 이 말씀 한 번 더 개개인 각자 읽고 잠시 묵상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 말씀 가르침을 조금 보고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전신앙 잠깐 보겠습니다. 146페이지에 있는 비전신앙입니다. 평강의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이사야 26장 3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우리의 평안이, 우리의 평강이 어디서 올까? 어디서 올까? 다른 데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태초부터 계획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때에 지으시니가 우리의 인생을 붙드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시대가 악하고 때가 악하나 하나님의 마지막 때가 점점 가까이 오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비결은 주님 안에 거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평안한 우리 모든 동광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은 32절에서 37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번 주 계속 마가복음 13장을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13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마지막 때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내용인 것이죠. 지난 화요일부터 이제 오늘까지 묵상한 그 내용들을 보면 간략하게 이렇습니다. 첫 번째, 마지막 때, 종말의 때에 징조가 있다. 징조가 있다. 마지막 때에 대한 모습이 이렇게 이렇게 나타날 것이다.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설명과 또 때로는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을 하시죠. 무엇을 의미합니까? 결국 마지막 때에 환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평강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평강이 조금씩 조금씩 깊이 깊이 깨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한 열매들을 볼 수 없는 그 시기가 다가오는, 환난의 때가 다가오는 그때가 있다. 그리고 반드시 곧 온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가 지금의 그때임을 우리가 함께 묵상을 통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환난의 때가 있다. 그러나 그 환난이 끝이 아니라 인자가 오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오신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환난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끝이 아님은 인자가 이 땅 가운데 우리를 향하여 약속하신 대로 오신다라는 것이죠. 그 인자의 오심에 이어서 이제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 인자가 오시는데, 그 인자가 이 마지막 때에 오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깨어 있으라라고 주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32절과 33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32절 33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조심하고 깨어 있어라. 그때가 언제인지 너희는 모르기 때문이다. 아멘. 마지막 때에 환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환난의 때가 끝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 사랑하는 주님이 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인자께서 오심이 우리에게 얼마나 환영할 만하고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일인가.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당부하고 또 당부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인자가 올 건데 너희는 깨어 있어라 라는 것이죠. 조심하고 깨어 있어라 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이 오시는데 우리는 왜 조심하고, 주님이 오시는데 우리는 왜 깨어 있어야 합니까? 우리가 방금 읽은 33절의 말씀처럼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그때는 누구에게만 속해 있고 누구만 아십니까? 아버지만 아신다라는 것이죠.
아버지만 아십니다. 우리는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날, 그때에 대하여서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34절에서 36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34절에서 36절입니다. 시작. 그것은 마치 여행하는 사람의 경우와 같은데 그가 집을 떠날 때에 자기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서 각 사람에게 할 일을 맡기고 문지기에게는 깨어 있으라고 명령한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저녁녘일지 한밤중일지 닭이 울 무렵일지 이른 아침녘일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주인이 갑자기 오더라도 너희가 잠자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아멘. 이 비유에서 여행하는 사람 이야기하십니다. 사실 어렵지 않은 비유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난 화요일부터 13장을 묵상해왔기 때문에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여행하는 사람 누구입니까? 주님이시죠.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지금은 잠깐 우리의 곁을, 육신으로는 우리의 곁을 떠나 계십니다. 그러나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다시 오실 그때까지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맡겨주신 책무와 그리고 하나님의 그 꿈, 하나님의 비전 가운데에서 우리가 깨어있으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주님이 언제 오실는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맡겨주신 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주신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 땅 가운데 주님과 늘 성령으로 동행하지 못한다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는 우리에게 위로의 시간이 아니라 위기의 시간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갑자기 오더라도 너희가 잠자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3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다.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조금 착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착각이냐면 조금은 이제 신앙이 연수가 깊지 않은 그러나 생각이 많은 우리 청년들이나 좀 어린 친구들이 흔히 하는 말인데요. 이런 얘기인 것이죠. 한평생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다가 마지막에 주님 믿고 예수님 고백하고 그러고 마지막 때를 맞이하면 그게 제일 행복한 삶이 아닐까라는 이런 미련한 말을 합니다. 내 맘대로, 예수님 믿으면 내가 해야 되는 일도 많고 하면 안 되는 일도 많으니까 내 맘대로 살다가 마지막에 기가 막히게 딱 때를 맞춰서 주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면 어떨까, 이런 어리석은, 여기 계신 분들을 듣기에도 어리석으시죠? 네, 어리석죠? 어리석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말이 왜 어리석은지 압니다. 왜입니까? 마지막 순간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마지막을 맞이하게 될지 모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때를 안다면 우리가 그때를 바라보고 살아가게 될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무엇입니까? 그때는 아버지께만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님 종말에 대하여서, 마지막 때에 대하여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언제가 아니라 어떻게라는 사실입니다. 언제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언제에 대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가르쳐 주지 않으십니다. 근데 우리는 계속 미련한 마음에 언제에 집중하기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가 아니라 언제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합니다. 역사 안에서 그 위험성이 수도 없이 드러났었습니다. 종말에 대해서 잘못 가르치고 있는 이단들의 가르침은 어떻게 살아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언제에 집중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그 언제에 대해서 집중시키고 언제에 대해서 때로는 그들은 윽박지르면서 그들의 인생을 좌지우지하고 그들의 인생을, 그들의 신앙을 괴롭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 역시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집중하지 못하고 언제에 치우치면 우리 역시도 잘못된 길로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깨어있으라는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하루하루가 아니라 그저 언제에만 취해서 잘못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성경 말씀 가운데의 마지막 때에 대해서 가장 깊이 다루고 있는, 가장 급박하게 다루고 있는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데살로니가 그 지역의 교회 교인들에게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 무엇입니까? 그들이 종말이 언제 오실까, 주님 곧 오신다라는 그때에 취하여서 자기의 삶을 버리고 자기의 삶을 충실하게 살지 못하는 이들에게 바울이 가르쳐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집중해야 되는 것, 한 가지 오늘 하루에도 마음에 새기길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깨어있으라라는 것입니다. 깨어있으라. 이것은 잠을 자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잠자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마 36절의 그 비유의 말씀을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주인이 갑자기 오더라도 너희의 영혼이 잠자고 있는 것을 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없도록 하여라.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정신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또렷하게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깨어 있으라, 근신하라, 정신 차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근신하라는 표현, 깨어 있으라는 이 표현은요, 그 원어적으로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술에서 깨어 있으라라는 의미에 가깝다고 합니다. 술에서 깨어 있으라, 술에서 깨어라라는 말로 그 말에 가깝다고 합니다.
물론 우리가 술에 취해 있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서 술에 대하여서 분명 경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술에서 깨어있으라는 이 말이 단순히 술 먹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닌 것이죠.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것들, 주님에 우리에게 평안을 평안이 아니라 사실 편안인 것이죠. 우리에게 기분 좋게 하고 우리에게 편안하게 하는 그 모든 것들로부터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돈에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사람에 취하지 말고, 명예에 취하지 말고, 좋은 집에 사는 거, 좋은 차 끄는 거, 이 세상 가운데 내가 떵떵거리며 사는 거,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내가 이 세상으로부터 기분이 좋아지는 그 모든 것들로부터 깨어서 정신을 차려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의 때가 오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술에서 깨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시작부터 끝까지 주님이 반복하시고 강조하시고 우리에게 주지하시는 말씀 단 하나, 깨어있으라, 정신 차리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디서 깨어야 있어야 합니까? 이 세상의 안개 같은 곳 가운데에서 이 세상의 그 술에 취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내가 돈이 없으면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할 것 같고, 내가 명예가 없으면 사람들이 날 멸시할 것 같고, 내가 좋은 집이 없고 좋은 차가 없으면 내 삶에 편안함이 없을 것 같은 그 안개 같은 그 시기 가운데에서 우리는 어떻게 깨어 있어야 합니까? 주님의 말씀 안에서 깨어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할 겁니다. 아마 저와 여러분 아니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이야기할 겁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데 그 술 취하지 않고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 세상 가운데에서 내가 돈 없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 세상 가운데에서 명예 없이, 이 세상 가운데에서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 모든 것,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 내가 갖지 않고 그 술에 취하지 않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라고 우리에게 반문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맨정신으로 살아가기 어려운 이 세상이라고 말하는 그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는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세상의 술이 아니라 우리는 새 술에 취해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말씀 가운데에 오순절날 성령이 이 땅 가운데 강림하신 그때에 주님의 약속을 믿고 아버지께서 기다리라고 하신 그것들을 기다리고 간구하였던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그들이 각 나라 각 지역의 방언으로 기도하고 말하기 시작하였을 때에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조롱하였습니까? 보라, 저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취해야 할 술이 있다면 이 세상의 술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게 주시는 새 술 성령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 인자가 오시는 그때까지 깨어있기 위하여서 우리는 세상의 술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새 술, 성령으로 취해 있는 자들 될 때에 그 마지막 때를 주님의 말씀대로 맞이하고 마지막 때에 주님과 완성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에 취하는 자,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자가 주님의 마지막을 놀랍도록 놀랍도록 환영하고 맞이할 수 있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제가 청년들하고도 많이 나누는 이야기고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것이 너에게, 나에게 위로인가 위기인가. 주님이 오시는 것이 우리에게 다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부모님이 너 엄마 갔다 올 동안 이거 집 치워놓고 있어 라고 얘기했을 때 엄마가 오는 그게 기다려지는 아이와 엄마가 오는 게 두려워지는 아이, 어떤 차이입니까? 엄마의 말씀대로 있었던 아이는 엄마가 오는 게 기대가 되고, 엄마의 말씀을 무시하고 있었던 아이는 엄마가 오는 게 점점 두려운 일이 되겠죠. 우리에게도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라는 이 약속이 실제로 다시 오심이 위기가 아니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반복해 거듭해서 강조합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에 취해서 살아갈 때 그렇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2019년 이 하반기 이때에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종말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게 아닌가 싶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리고 여러분 앞에 저 위에 써 있는 것 보이시죠? 10차 비전행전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고 나아갈 때에, 그 세술에 취하는 우리가 될 때에 이 마지막 때를 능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승리하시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